안녕하세요. 예, 부티나라 올라공주입니다. 이제 십이월이잖아요. 한 달은 우리가 조금 블링블링하게 크리스마스 분위기 좀 내고 그렇게 지내야 될 것 같죠? <laughs> 근데 사실 크리스마스 트리를 큰 걸 갖다 놓자니 항상 크리스마스가 지나고 난 다음에 얘 처리가 너무 공간 많이 차지하고, 더 중요한 건 그렇게 나 크리스마스 트리야 이런 것들은 어, 이십오 일 지나면 왠지 철수해야 될 것 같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겨울 내내 보고 디피해놔도 좋은 그런 크리스마스템, 어, 그냥 꾸밈템 이런 거 준비했거든요. 집에 이런 것들 몇 개는 있으실 거예요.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집에 아, 왠지 보통 때 디피해 놓은 것들이 있잖아요. 예를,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 이거는 이제 캔들 켜는 거죠. 이렇게 이런 거 같은 경우. 그리고 제가 사실은 이 스노우볼을 굉장히 좋아해요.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런 스노우볼, 그리고 손재주 좋은 친구한테 떼부려서 얻은 이런 예쁜 인형들만, 어, 아니면 이런 거는 사실 이렇게 작은 인형들은 가지고 있어도 무방하잖아요. 이런 거. 그리고 거의 저는 스노우볼이 많기는 해요. 그리고 이런 초 캔들 이런 거를 이용해서 전체를 다 그렇게 꾸미긴 힘들고 어느 코너 하나를 이렇게 꾸밈 코너, 그래서 코지 코너를 만드는 거예요. 크리스마스 코지 코너를 만들어서 고기만 불-, 불빛이 반짝거려도, 음, 여기서 키포인트는 그거죠. 불빛. 그래서 그 미니 알전구 이런 걸 이용해서 뭔가 반짝반짝한 느낌을 주시면 되게 좋고요. 저는 참고로 이번에 크리스마스 준비를 하면서 구입한 건 정말 이 금색 가지들이 다예요. 제가 저기 고속터미널 꽃시장에 가서 샀는데 네 가지죠. 요 예쁜, 너무 얘 때문에 시작을 했어. 너무 예쁘잖아요. 그리고 다 다른 모양의, 예, 네 가지, 다섯 가지의 다른 모양을 하나씩을 샀는데 제가 대충만 이렇게 잡아도 되게 예쁘죠. 예, 그냥 황금색이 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쁜 공간이고, 그리고 저는 이제 너무 아기자기한 것도 좋지만 그냥 약간 심플한 코지 코너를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그냥 여기다가 아까 얘기한 반짝반짝 알전구 붙이고, 그리고 요런 그냥 소품들, 이런 소품들 가지고서 제가 얹어서 예쁘게 디피해 보려고 그래요. 어, 너무 쉽죠? 당연히 우린 쉬워야 되잖아요. 쉬운 거를 추구하면서 집에 조금 분위기를 업시킨다, 그런 생각으로 한번 제가 열심히 갖다가 얹어놔 볼게요. 기다리세요.
그리고 제가 이 꿀팁을 또 하나 드릴게요. 아, 이렇게 아기자기한 거 그래 좋은데 난 이런 것도 별로 없어. 그리고 뭔가 좀 특별한 게 있으면 좋겠어. 그런 생각 하시잖아요. 음, 짜잔. <laughs> 오늘도 짜잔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요번 저희 집의 컨셉에 블루를 되게 많이 썼기 때문에 이 와인, 와인병 중에 블루 와인병을 하나 잘 씻어서 둔 다음에 이런 알전구. 근데 사실은 약간 반짝반짝 노란 것도 예쁜데 이게 작년에 쓰고 남은 전구가 있어서 이 하얀 알전구지만 얘를 그냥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안 들어가. 들어갔어. 이렇게 넣어서 가득 넣어가지고 얘를 불을 켜면 어떻게 되냐고요? 예, 불을 딱 이렇게 켜시면 이렇게 반짝반짝. 그래서 어, 요 정도 해야 되겠네. 요렇게 해가지고 얹어 놓으시면은 이것만으로 되게 예쁘고, 크리스마스 분위기 트리를 치우시고도 요런 거는 주방에, 식탁 위나 주방에 얹어 놓으시면 이거 자체가 데코가 되잖아요. 되게 좋은 꿀팁이죠. 그래서 아무것도 없다 걱정하지 마세요. 와인 한 병만 드시고 와인도 먹지 예쁜 데코도 만들지. 파이팅!
와, 올라 오늘 되게 바빴죠? 네, 저렇게 무심한 듯 올려놔도 반짝반짝 알전구가 도와주면 굉장히 예쁜 코지코너 쉽게 만드실 수 있어요. 나라님들도 한번 해보시고 오늘 영상 재밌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어, 저 미리 할게요. 나라님들 메리 크리스마스!